걱정을 없애는 기도. 걱정을 없애는 방법은 걱정을 맡기는 것이다. 걱정의 크기는 하나님께 안 맡긴 만큼이다. 고민은 하나님이 다 해놓으셨다. 가장 좋은 지혜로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셨다. 걱정을 다 맡기고 해야 할 것을 하면 된다. 어떻게 할지, 어디로 갈지, 무엇으로 할지. 나의 걱정은 하나님의 지혜로 불린다. 아버지 하나님, 앞날의 걱정을 아버지께 전부 맡깁니다. 치유의 하나님, 과거의 상처와 아픔의 전부를 맡깁니다. 구원의 하나님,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에 순종하게 하소서. 인도자 하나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순종하게 하소서. 승리 하나님, 이미 승리하신 하나님께 미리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닮아 사랑을 행하게 하소서. 걱정할 시간에 기도해야 한다. 궁금할 시간에 순종해야 한다. 주저할 시간에 감사해야 한다. 걱정할 시간에 행동해야 한다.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지 걱정하지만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궁금해하지만 말고, 그 시간에 기도하고 순종해야 한다. 뭘 해야 할지 주저하지만 말고, 걱정에 압도되어 가만히 있지만 말고, 이미 받은 은혜를 찾아 감사하고 이미 주신 말씀을 따라 행해야 한다. 기도하는 시간에 답을 찾으신다. 순종하는 시간에 미리 가보신다. 감사하는 시간에 더 준비하신다. 행동하는 시간에 먼저 일하신다. 가장 좋은 것을 하자. 가장 좋은 것을 하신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전서 5장 7절.